나는 말을 참 잘하는데 왜 안 팔릴 걸까? 네, 두 번째는 인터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도 고객 만나면 옛날에는 우리 제품 좋아요 막 설명했거든요. 근데 그거보다 선생님 요즘 이런 거 하시는데 어떠세요? 물어봐요. 요즘 어떤 고민이 있냐 물어봐요. 그러면 관계가 안 좋으면 대답 안 해주는 분도 있는데, 우리 네이버 검색하듯이 딱 치면 대부분 사람들은 답을 하고 싶은 심리가 있어요. 해줘야 되는 의무감도 있고. 근데 이제 적당한 관계와 거리가 되어 있다면 물으시면 항상 답을 해주거든요. 그래서 그런 상황 질문, 그리고 이럴 때 이런 문제 있지 않으세요? 던지면 마음속에 있다가 딱 걸리면 이렇게 한번 봐요. 아, 그래, 나 그런 문제 있었는데 왜? 이러면 그때 제가 이제 준비한 거를 말씀드려도 됩니다. 네, 그리고 이런 거 해결하고 싶지 않으세요? 이렇게 질문을 또 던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그래, 나 사진 찍고 싶어서 이렇게 하면 제가 찍어드릴게요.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가셔서 흥미로운 과제 던지고, 두 번째는 질문 좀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제가 여기 부제목으로 팔지 말고 질문하라 한 이유도 그 이유가 있습니다.